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지치거나 낙심될 때 절망과 포기와 번아웃으로 우리의 인생을 끝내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 자신에게 이야기해야 돼요. 이렇게 끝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. 하나님이 끝이라고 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스스로 결론 내서는 안 돼요. 여러분이 폭풍과 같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? 라고 의문이 든다면 바로 주님이 여러분 옆에 있는 것을 기억하세요. 이대로 끝나지 않아요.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살아가겠다라고 결심하면 여러분의 모든 지침과 탈진과 침체는 회복됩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생명을 유지해야 될 사명과 가정과 자녀와 인생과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에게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사명이 있습니다. 그 사명을 생각하시고 축복과 승리의 결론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.